자, 요 곡선의 그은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자, 요 곡선이 어떻게 생겼는지는 나는 잘 모르겠어. 뭐 어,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. 얘가 y는 x의 엘엔엑스래. 그쵸? 근데 영, 마이너스 이 있다네. 어딘지 모르겠지만 영, 마이너스 일이 있어가지고 여기에서 어떻게 했대? 곡선의 그은 접선이래. 접선을 걷다는 거야. 이렇게. 접선을. 됐어요? 자, 그럴 때 그 접선의 방정식은 얼마가 되겠느냐라고 묻고 있거든. 자, 그럼 나는 뭐를 하냐면 여기에 뭐가 있겠어? 접선을 걷으니까 접점이 있겠지. 접점. 오케이? 그 접점의 좌표를 이렇게 내가 놔보자고. 어떻게? A, X좌표 모르잖아. 그 점이 닿는 점이 어떤, 어딘지 모르니까. A, Y좌표는 이 점은 어디 위에 있어? 이 곡선 위에 있으니까 A, A, L, N, A에 있겠지. 이게 접점이야. 됐어요? 그럼 나는 지나는 점을 알고 또 뭐를 알면 이 직선의 방정식 구할 수 있지? 지나는 점을 알고 기울기. 기울기 알면 되잖아. 그치? 어디에서의 기울기야? A에서의 기울기. 자, 그럼 나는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, 얘를 에프엑스라고 놓는다면 내가 찾으셔야 될 건 뭐냐면 F prime A야. A에서의 기울기. 이해돼? 기울기 알고 지나는 점 알면 이 노란색 접선의 방정식을 찾을 수 있거든. 자, 그러면 F prime A를 구하려면 얘를 미분하셔야겠지, 그치? 자, 미분해봅시다, 같이. 자, 얘는 F prime X는 얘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, X 미분하면 일이지. 앞에 거 미분하면 일이야. 그래서 엘엔엑스 남고 뒤에 거 그대로. 더하기 앞에 거는 그대로 있고요. 뒤에 거 미분, 엘엔엑스 미분하면 x분의 일. 이렇게. 됐어요? 자, 그래서 얘 미분한 거야. 그럼 얘 얼마야? 약분하면 일이지? 엘엔엑스 더하기 일이래. 근데 F prime A는 어떻게 생겼겠어, 그럼? 여기다 A를 집어넣은 거니까 엘엔에이 더하기 일 이렇게 생긴 거네. 됐어요? 자, 그럼 이제 노란색 접선의 방정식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. Y는 기울기가 얼마? 얘야, 기울기가. 엘엔 A에다가 더하기 일 한 거. 이게 기울기고요. 어느 점 지나? X 빼기 A. A점 지나고요. Y좌표가 얼마야? A, 엘엔 A. 기울기. 지나는 점은 A, A, 엘엔 A 지나고. 이게 접선의 방정식이잖아. 됐어요? 자, 근데 이 직선이 또 어디도 지나냐면, 봐봐. 또 어디도 지나?
영, 마이너스 일도 지나잖아. 오케이? 그러니까 x자리에다가 영을 집어넣고요. y자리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을 때 이거 만족해야 된다고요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y자리에 마이너스 일인 거고요. a자리에 영 집어넣었으니까 이거 마이너스 a야. 마이너스 a랑 얘랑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a ln a. 마이너스 a랑 얘랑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a 더하기 a ln a 이렇게 나오는 거네. 그러면 a ln a 마이너스 a ln a 없어지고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일이니까 a는 일입니다. 이렇게 찾은 거야. 오케이. 자, 그러면 접점이 a가 일이야, 일. 일. 자, 그럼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? 일 곱하기 ln 일은 얼마지? ln 일은 영이잖아, 얘. 영. 오케이? 자, 그러니까 얼마? 일 곱하기 영은 영이네, 여기. 접점이 일 영이었어. 됐습니까? 자, 접점은 일 영이고. 자, 그러면 a가 일인 거니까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f prime 일은 여기다 일 집어넣으면 이게 된 거잖아, 그치? ln 일은 얼마야? 영이잖아. 영 더하기 일은 얼마야? 일. 아, 기울기가 일이고 요점을 지난대. 그럼 다 왔나, 그치? y는 기울기 일이고요. x 빼기 일 이거 지나고 y좌표는 영 이거 지난대. 이거 정리해 주시면 y는 x 마이너스 일. 접선의 방정식은 얘입니다. 이렇게. 오케이.